네, 오늘 또 박근혜 대통령 계시는 서청대에 왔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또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통원 치료하시는 날이에요. 지금 이제 통원 치료하고 이제 오시는 이제 시간이 돼가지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이 어르신은 올해 나이가 87세가 되신 분이에요. 늘 이 자리에서 탄핵무효, 파면무효, 원천무효 외치는 분입니다. 마음이 아픕니다. 정말 박근혜 대통령님은 죄가 없어요. 이거 이 나라의 빨갱이들 또 중공애들 얘들이 엮어가지고 박근혜 대통령님을 일사천리로 구속시킨 거예요. 그리고 지금 3년이 넘었습니다. 올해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칠순이 되세요. 이런 실수되는 여성을 3년 동안 독방에 가둔다는 거 이건 말이 안 돼요. 그리고 입원 치료도 안 하고 통원 치료를 합니다. 구치소 내에서 병원까지 통원 치료를 하면 그 절차가 너무 심해요. 그러니까 병원에서 치료받는 것보다 이 구치소에서 병원 가서 병원 왔다 갔다 하는 게 더 힘듭니다. 왜 문재인 정부는 이런 정치인들은 왜 입원 치료를 안 시키는지 정말 화가 납니다. 제발 이 노일장 이 어르신의 한서린 목소리를 들어주세요. 탄핵무효 원천무효입니다. 박근혜 대통령님 석방해야 합니다.